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의 마러라고 자택에 대한 수사당국의 압수수색과 관련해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며 경고했습니다. 원숭이두창 바이러스가 반려동물에게 옮겨간 것으로 의심되는 첫 사례가 나왔습니다. 제약사 모더나가 오미크론 변이에 맞춰 개발한 추가 접종 백신이 세계 최초로 정부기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루 전에는 오스틴 국방장관과 제약사 화이자 CEO도 감염 사실을 알렸습니다. 30여 년 뒤 미국에서 1억 명 이상이 극한 무더위에 노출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의 마러라고 자택에 대한 수사당국의 압수수색과 관련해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며 경고했습니다. 보도에 박준환 기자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람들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에 매우 화가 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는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무엇이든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나와 내 참모들은 분명하고 기꺼이 그렇게 할 것이라며 법무부에 참모들이 연락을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답변은 아직 듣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나라가 매우 위험한 위치에 있다며 내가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사기 사건과 마녀사냥, 이제 이것까지 엄청난 분노에 휩싸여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거듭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을 모든 것을 하겠다며 왜냐하면 이 나라에서 갈등의 온도를 내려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연방수사국이 확보한 것으로 알려진 11건의 비밀 문건에 대해서도 이 문건들이 자신이 퇴임 전 비밀 해제를 한 것으로 문제가 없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FBI가 정보를 오히려 거짓으로 꾸밀 수 있다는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FBI가 압수수색 동안 자신의 팀의 카메라를 끄라고 했다며 아무도 방을 통과할 수 없었고 내 팀은 밖으로 나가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FBI 요원들은 침입해 원하는 것은 뭐든지 가져갈 수 있었으며 원하는 것은 뭐든지 밀어넣을 수 있었다고 말하고 FBI가 그들이 원하는 무엇이든 심어넣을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폴리티코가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 미국 유권자의 49%는 FBI의 마러라고 별장 압수수색을 찬성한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37%는 반대 의사를 표했고 13%는 잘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KBN NEWS 박준환입니다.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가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한국인의 미국 대통령 신뢰도가 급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퓨리서치는 올해 1분기 미국의 17개 우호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미국 대통령의 신뢰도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한국인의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는 2022년 기준 70%로 취임 첫 해인 2021년 조사 당시 기록한 67%보다 3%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대조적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한국인의 신뢰도는 취임 첫 해인 2017년 17%를 기록한 이후 2018년 44%, 2019년 45%까지 올랐지만 임기 마지막인 2020년에는 다시 17%로 떨어졌습니다. 재임 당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주한미군 분담금 대폭 증액을 요구하고 심지어 주한미군 철수 카드까지 꺼내들며 위협하는 등 동맹을 경시했다는 평가입니다. 2018년과 2019년 신뢰도가 올랐던 것은 당시 남북 정상회담에 이은 북미 정상회담이 성사되면서 한국인에게 긍정적인 요인이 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조사 국가 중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았던 나라는 91%를 기록한 폴란드였습니다. 주목할 점은 지난해와 비교할 자료가 없는 3개국을 제외한 14개국 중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오른 나라는 한국이 유일했습니다. 대부분 국가들은 취임 첫해 신뢰도가 큰 폭으로 올랐다가 줄줄이 하락했지만 한국은 높은 신뢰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대한 호감도 역시 한국은 89%로 폴란드 91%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국가로 분류됐습니다. 한편 지난 2월 24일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해서는 조사 대상국 국민 90%가 신뢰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 한국인은 93%가 신뢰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가 원숭이 두창의 전염에 안이하게 대응한 것이 미국 내 원숭이 두창 대확산을 불렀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박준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폴리티코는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지난 5월 18일 매사추세츠주의 한 남성에게서 원숭이 두창을 확진한 이후에도 적극적 방제에 손을 놓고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확진자가 나온 초기에는 전국적으로 발병 환자를 추적했지만 이후 연방정부의 실책으로 원숭이 두창이 확고한 전염의 기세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부의 실책은 초기 진단검사 실시의 차질, 너무 늦은 백신 보급, 각 주정부와 지자체의 원숭이 두창 방역 비용을 제공하지 않은 점, 가장 감염이 심한 지역들과 원활한 소통을 지속하지 않은 점 등이라고 이 매체는 주장했습니다. 폴리티코는 미국에서는 이제 원숭이 두창의 확산을 막는 것이 영원히 불가능할지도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인터넷 매체 트루스아웃도 정부 실수로 원숭이 두창이 미국에서 발생한 지 3개월이나 된 후에 정부가 뒤늦게 비상사태를 선언하게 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가 발생 당시에 당장 위기감을 갖고 대응했거나 가장 위험한 지역에 즉시 백신 보급을 했더라면 지금 같은 위기나 비상사태는 없었을 것이라고 이 매체는 주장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제3세대 원숭이 두창 백신 진네오스가 태부족한 상태이며 이 때문에 감염자들 간에는 집단 패닉까지 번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신 접종소의 줄이 장사진을 이루고 어떤 때에는 백신이 동이 나서 대기자들을 돌려보내고 있다고 매체들은 보도했습니다. KBN NEWS 박준환입니다.
원숭이두창 바이러스가 반려동물에게 옮겨간 것으로 의심되는 첫 사례가 나왔습니다. 더일은 프랑스에서 원숭이두창에 감염된 두 남자와 함께 살고 있는 반려견이 12일 만에 원숭이두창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원숭이두창 바이러스가 발현된 반려견은 이전에 의학적 장애가 없던 4세 수컷 이탈리아 그레이드 하운드로 12일 만에 복부의 병변과 농포 등의 증상이 나타난 뒤 원숭이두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두 주인은 증상이 발현된 뒤로 다른 사람들 및 다른 반려동물들로부터 반려견을 격리하고 침대에서 함께 취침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고서는 이번 연구 결과는 반려동물들도 원숭이두창 바이러스 양성 개체로부터 격리시킬 필요성에 대한 논쟁을 촉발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또 감염된 동물은 사람에게 원숭이두창 바이러스를 전파할 수 있고 감염된 사람도 긴밀한 접촉을 통해 동물에게 원숭이두창 바이러스를 전파할 수 있다고 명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원숭이두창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은 반려동물을 쓰다듬거나 껴안기, 핥기, 수면시간 공유, 음식 나누기 등을 포함한 활동은 피해야 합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원숭이두창이 동물들에게서 어떤 증상으로 발현되는지 모두 알려지지 않았지만 무기력과 식욕부진, 기침, 코 분비물 또는 붓기, 발열, 여드름 또는 물집과 같은 피부 발진을 포함한 질병의 잠재적 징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제약사 모더나가 오미크론 변이에 맞춰 개발한 추가 접종 백신이 세계 최초로 정부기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코로나19 백신 2세대의 막이 열렸다는 평가입니다. 영국 의약품 및 건강관리제품 규제기관은 어제 모더나가 개발한 mRNA 백신 스파이크박스 2주에 대해 성인을 대상으로 한 부스터샷 사용을 조건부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승인받은 백신은 코로나19 원형 바이러스와 오미크론 하위 변이 바이러스인 BA1 변이를 동시에 겨냥한 2가 백신입니다. 오미크론 변이에 초점을 맞춰 개발된 코로나19 백신이 정부기관의 승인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MHRA는 기존 백신을 3회 접종한 뒤 이번 백신을 추가 접종했을 때 오미크론 대응 항체가 8배 늘어났다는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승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기존 백신으로 4회 접종한 경우보다 항체 생산량이 75% 많았습니다. MHRA는 새로 개발된 백신은 BA4와 BA5 등 다른 오미크론 변이에도 기존 백신보다 효과가 뛰어났다며 부작용은 기존 백신을 추가 접종용으로 사용했을 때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모더나는 이달 중 스파이크박스 2주 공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모더나에서 BA4와 BA5 변이에 더 효과적인 개량형 백신을 공급받아 다음 달 접종을 시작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루 전에는 오스틴 국방장관과 제약사 화이자 CEO도 감염 사실을 알렸습니다. 백악관은 오늘 질 바이든 여사가 코로나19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질 바이든 여사는 전날 코로나19 정기검사에서 음성 결과를 받았지만 저녁 늦게 감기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 PCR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우스 캐롤라이나주에서 휴가 중인 바이든 여사는 향후 두 차례 연속 음성 판정이 나올 때까지 이 지역에서 머물 예정입니다. 백악관은 바이든 대통령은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스틴 장관의 코로나19 감염은 지난 1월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그는 두 차례 부스터샷까지 포함해 모두 4차례 백신 접종을 마쳤습니다. 오스틴 장관은 성명에서 가벼운 증상을 겪고 있다며 지침에 따라 향후 5일간 자가격리하면서 통상적인 업무를 계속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약사 화이자의 엘버트 불라 최고 경영자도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회사 측이 밝혔습니다. 불라 CEO는 이날 성명에서 화이자 바이오엔테크 백신을 4차까지 접종한 데 대해 감사한 마음이라면서 매우 가벼운 증상을 겪고 있기는 하지만 상태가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불라 CEO는 화이자에서 개발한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팍스로비드 복용을 시작했다며 격리 중이고 모든 공중보건 조치를 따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뉴저지주가 코로나19 백신 미접종 교직원과 공무원들에 대한 정기 진단검사 의무화 조치를 중단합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어제 코로나19 백신 보급 이후 정상화에 돌입하면서 실시했던 미접종자 대상 진단검사 의무화를 중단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여기에는 차일드케어 종사자, 주정부 소속 계약직과 경찰 등도 포함됩니다. 미접종 교직원과 차일드케어 종사자들에 대한 진단검사는 즉시 중단되며 주정부 계약직 근로자들에 대한 진단검사는 오는 9월 1일부터 중단됩니다.
하지만 병원과 요양시설, 교정시설 등 취약환경 근로자들은 부스터샷을 포함한 백신 접종이 여전히 요구됩니다. 머피 주지사는 성명을 통해 이번 결정은 생후 6개월 이상 유아에게도 백신 접종이 허용됨에 따라 주민들이 안전해졌기 때문에 내려졌다고 밝혔습니다. 뉴저지주 보건국에 따르면 어제까지 주전역에 총 680만 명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하지만 생후 6개월에서 2세 유아의 백신 접종률은 4.8%로 전 연령대 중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0여 년 뒤 미국에서 1억 명 이상이 극한 무더위에 노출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박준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기후위험을 연구하는 비영리단체 퍼스트리트 재단은 내년 미국에서 50여 개의 카운티가 화씨 125도 이상의 체감온도를 경험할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해당 카운티들에 사는 인구는 800만 명 이상입니다. 오는 2053년에는 화씨 125도 이상의 열지수를 기록하는 미국 내 카운티가 1000곳 이상, 해당 카운티들의 인구는 1억 800만 명으로 각각 전망됐습니다. 이러한 무더위는 텍사스주와 플로리다주 등 남부지방에서 주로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30년 뒤 남부지방에서 체감온도 화씨 125도가 넘는 날이 현재의 2배에 육박할 것이라고 퍼스트리트 재단은 내다봤습니다. 공교롭게도 텍사스와 플로리다는 코로나19 사태 후 재택근무 문화가 확산하면서 최근 인구 유입이 많은 지역입니다. 중서부 지방도 무더위 기상이변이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퍼스트리트 재단은 텍사스주 북부와 루이지애나주에서 일리노이, 인디애나, 위스콘신주까지를 극한 열파 벨트로 분류했습니다. 습도가 높은 중서부 지역에서는 건조한 지역보다 체감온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미슈 에비 퍼스트리트 재단 최고 경영자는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일에 대비해야 한다면서 미국의 4분의 1이 곧 체감온도 125도를 넘는 극한 열파 벨트에 들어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KBN NEWS 박주단입니다.
상무부는 7월 주택 착공 건수가 전월보다 9.6% 급감한 145만 건으로 집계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지난해 2월 이후 최저치로 6월 160만 건에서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153만 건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향후 주택시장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인 신규 주택허가 건수는 전월보다 1.3% 감소한 167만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모기지 금리의 급등과 너무 높아진 집값으로 인해 수요가 식으면서 신규 주택 건설이 위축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목재를 비롯한 건축자재 가격 상승세가 최근 둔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건설업체들은 숙련 노동자를 구하는 데 애를 먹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날 발표된 8월 주택건설업자 심리지수는 8개월 연속 하락해 2007년 이후 최저치를 찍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전했습니다.
이르면 올 10월 중순부터 처방전 없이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일부 보청기 구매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식품의약국은 보청기 가운데 병원 처방이나 특별한 검사 없이 구매가 가능한 항목을 신설했다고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해당 제품은 경증에서 중증의 청력 손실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며 고도 난청용 보청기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처방이 필요합니다. FDA는 이번 조치로 3천만 명가량이 혜택을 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FDA에 따르면 이들 가운데 20% 정도만 현재 보청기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청기 구매에는 모두 5,000달러 이상이 들어가는데 보험 보상은 제약돼 있는 등 높은 비용이 구매에 장애가 되고 있다고 AP통신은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성명을 통해 이번 조치로 미국 가정이 한 쌍의 보청기를 구매하는데 3,000달러가량을 절약할 수 있게 됐다면서 미국 국민이 건강과 웰빙을 개선하기 위해 더 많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어제 한국의 광복절 축하 메시지를 통해 글로벌 도전 과제에서 양국의 협력 강화를 희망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미국과 한국은 거의 70년간 철통 같은 동맹을 통해 역내와 이를 넘어선 지역에서 자유, 민주주의, 인권을 증진해왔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서로 어깨를 맞대고 계속해서 강력한 유대를 강화하고 역내와 국제사회의 가장 시급한 도전 과제에 협력적으로 맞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홈페이지를 통해 우크라이나를 침공 중인 러시아의 코로나19 위험도를 4단계 중 3단계인 위험도가 높은 지역으로 분류했습니다. CDC는 이런 지침을 토대로 러시아 방문객들에게 코로나19 백신 최신 접종 상태를 유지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최신 접종 상태란 2차 접종 완료 후 5개월이 초과하지 않거나 1차 부스터 접종 후 4개월 이내인 경우를 말합니다. CDC는 필리핀과 네팔도 코로나19 전염 위험이 큰 지역으로 분류했습니다. 뉴욕시 교육국에 따르면 오는 9월 가을학기 개학을 앞두고 공립학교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교장과 학부모 간 핫라인 앱을 구축합니다. 학교 폐쇄나 대피 등 교내 비상상황 발생 시 이를 실시간으로 알리고 교육감의 메시지도 전송이 가능합니다. 안전요원 인력도 확충합니다. 각 학교에 배치되는 2급 안전요원 200명 이상을 올 가을 학기 즉시 증원하며 250명을 추가 확충할 계획입니다. 뉴욕 한국교육원이 9월 1일 개강하는 2022년 가을학기 한국어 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한국교육원이 직영으로 운영하는 한국어 강좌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고자 하는 재외동포 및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며 오는 9월 1일부터 12월 16일까지 총 15주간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수강료는 정규 수료증반 $240, 특별과정은 $120입니다. 신청은 교육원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마감은 28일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대체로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79도, 섭씨 26도, 밤 최저기온은 66도, 섭씨 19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도 화창하겠습니다. 금요일도 계속해서 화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